이번 영상은 기타증명서 발급 신청 및 처리 결과 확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예술강사 지원사업 시스템에 로그인을 하고 인사복무의 증명서 발급 메뉴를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좌측의 기타증명서 신청 메뉴를 클릭합니다. 기타증명서 신청 메뉴로 이동하셨다면 우측 하단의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자 정보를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제목과 내용을 입력합니다. 필요하실 경우 파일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첨부 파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첨부 파일은 피디에프, 제이피지, 피엔지, 지아이에프 확장자만 가능하며 일 메가바이트가 넘지 않는 선에서 최대 두 개까지 등록 가능합니다. 내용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신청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청하시겠습니까? 메시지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신청이 완료되면 이와 같이 신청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출력됩니다. 메시지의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타증명서 발급 신청건이 정상적으로 신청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진행 상태를 통해 처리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진행 상태 처리 완료 시 상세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된 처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기타증명서 발급 신청 및 처리 결과 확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